보물지도와 함께하는 누누다이아가 전서버 물량을 확보 중입니다. 믿을 수 있는 안전한 누누다이아를 찾아주세요.
자, 오늘 우리 본주님께서 하실 컨텐츠는요, 패키지거든요. 자, 헬바인의 코인 보급 패키지 그거 구매를 할 예정입니다. 8개, 8개. 이거 2만 다이아 사는 거 맞죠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요거 그러면은 코인 보급 상자 8개 구매하고, 아, 라이안 다 하셨네, 그죠? 요거 8개 해가지고 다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거 얼마치야? 2만 다이아면 55만원치거든요. 현금으로 치면은. 자, 일단 모두 다 열어볼게요. 코인을 쭉 이제 먼저 오픈을 해볼 텐데, 인코를 200만 개 채워야 된다고 하시거든요. 인코 10개면은 되잖아, 그죠? 자, 10개 해가지고 바로 그냥 뽑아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10개로 32만 개 뽑을 수 있죠. 저거든요. 2개씩 갑니다. 자, 올라가고 있어요. 조금 이상한데요. 182만 개. 그럼 5개만 더 해보자. 한 방에 딱 힘들었고요. 자, 5개만 더 갑니다. 5개. 자, 이번에는 딱. 아, 4만 개. 자, 그러면 2개만 있으면 되죠. 네, 4만 개면은. 자, 2만 개 두 번 나오면 되지. 아, 아니, 택진이 형 돈 먹었어요. 2만 개 한 번만. 아, 아이씨. 자, 라스트 한 개. 아, 이럴 때 2만 개 자, 일단 요거 만들고 아이디 죽입니다. 가슴에 털. 예, 파우스트를 먹고 이제 리지를 뽑으려면 리지가 150만 개잖아. 자, 뭐 많이 올라가요. 자, 어우, 좋습니다. 병코를 다 뽑아야 되는구나 이제. 나머지는 나중에 전인 땔감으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은 그 케레니스 이런 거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나머지 병코 여기서 이제 50만 개 한번 터지면은 대박이거든요. 자, 16개 4발씩 갑니다. 한 번만 터지면 돼요. 자, 10만 개 좋습니다. 일단은 올라가고 있어, 그죠? 조졌고 마지막 50만 개 한 번만요. 자, 10만 개. 아, 이러면 상타 저 10만 개에서 이 정도면은 그죠? 개 싸비득 받습니다. 다이아가 누누 다이아 거라서 이렇게 잘 나온 겁니다. 진작에 그 인코 할 때 이렇게 나왔어야지 이거 진짜. 그죠?
클래식 일단 한 개씩 갈게요. 8개 다 필요가 없어. 여기서 골데스 뽑으면 되거든요. 대기만성을 할 수 있을 것인가. 자, 일단은 요거 한 개, 요 양쪽 다 그림이 좋은데 초따기가 아씨, 한 칸만 더 가지 대골인데. 아, 두 번째 팩 갑니다. 아, 색깔이 근데 개 그지 같은데요. 두 번째는 녹차 라떼. 이제 나올 때 됐지, 그죠? 근데 색깔이 근데 대골은 많이 들어서 보이는 게 많아요. 아, 자, 여기는 최소 희귀 이상이에요. 아이씨. 아니, 희귀만 피하면 된다니까 꼭 굳이 희귀가 나오냐 여기서. 자, 대골만 뽑으면 괜찮아요. 성공이야 오늘. 아니, 이런 씨부레 거 진짜 이러면 안 되잖아요. 하나 넣어주라니까. 아니, 그래야 누누다이아 사장님이 대박 나지. 씨. 아니, 슬뜸 말듯 슬뜸 말듯. 자, 이거 가슴에 털 다 밀리게 생겼어 지금. 야, 자, 아, 한 개는 줘야지 근데. 아이씨, 이거 오늘 장사 접어야 되겠는데. 이거는 뭐 합니까 형님? 이거는 3장짜리 갑니까? 아, 자기 알겠습니다. 자, 자기도 한번 해달라고 하시니까 자기 한번 가겠습니다. 3트 가능하거든요. 자, 성공 확률 13%. 과연? 자, 일단 불어. 자, 두 번째. 과연? 아, 불어. 짠! 아이씨. 자, 좋은 재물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. 예. 자, 변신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저기 전설 하나 뽑아드리면 되는 거잖아요. 그쵸? 갱비 창 나왔고요. 아, 자, 케레니스 나왔고요. 형님 다 있는 거죠? 확정을 하고, 자, 전부 다 고 해달라고 하시니깐요. 자, 변신 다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고급 21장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3개 쳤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칠만한 것들이 안 치네. 한 개 치면 상타죠? 2개. 아, 핵상타. 자, 이것도 치겠네, 깔끔하게. 다음에 친다고 합니다.
자, 영웅 재물 2개 주고 딱, 딱. 자, 좋은 재물 잘 들어갔습니다. 기가 막혔죠? 자, 한 번 더 재물 가고 바로 전설 누르면 타이밍이 뭐다? 뜨는 타이밍이다. 딱. 자, 예? 자, 좋습니다. 자, 좋은 재물 잘 들어갔어요. 자, 12번째 전설 변신 도전 바로 누릅니다. 눌러보도록 할게요. 3, 2, 1. 제발 전설업! 야, 많아 많아 많아. 아이 씨부레 또 베리스. 아, 죄송하고요. 오늘 가슴에 털 다 밀릴 것 같네요, 형님.